한때 미국 경제는 소비의 제국이라 불렸습니다. GDP의 70% 이상이 개인 소비에서 나올 만큼 미국인의 지갑이 곧 세계 경제의 엔진이었죠. 하지만 최근 그 엔진이 서서히 교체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경제는 소비에서 투자로 중심축을 옮기고 있습니다. 전환의 신호는 팬데믹 이후 뚜렷해졌습니다. 공급망 붕괴, 급등한 물가, 미중 갈등이 맞물리면서 미국은 소비에 의존한 성장 대신 생산력에 기반한 성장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정부는 CHIPS법과 IRA법을 통해 반도체, 배터리, 클린에너지 산업에 막대한 보조금을 쏟아부었고 기업들은 미국 내에 새로운 공장과 데이터 센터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2023년 이후 미국의 설비 투자는 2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AI 인프라, 반도체, 전기차 분야는 21세기형 산업혁명이라 불릴 만큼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반면 소비는 점점 둔화되고 있죠. 높은 금리, 인플레이션, 부채 부담이 미국 가계의 지출 여력을 서서히 잠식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미국 경제의 엔진은 더 이상 쇼핑이 아니라 공장입니다. 지갑이 아닌 산업 투자가 새로운 성장의 중심이 된 겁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경기 조정이 아닙니다. 경제의 작동 원리 자체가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투자가 생산성을 높이고 기술 혁신이 성장의 동력이 되는 시대. AI와 첨단 제조, 그리고 클린테크가 그 핵심에 서 있습니다. 결국 이번 변화는 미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 자본의 흐름이 소비국가에서 생산 기반 국가로 옮겨가고 있으며 이 흐름의 중심에는 미국의 전략적 투자 전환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소비의 시대가 저물고 투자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